안녕하세요. 양촌 블루베리입니다. 오늘은 삽목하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좀 일러 드릴게요. 땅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땅을 한 20cm 정도 파시면 돼요. 하셔가지고 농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시간이 없으니까, 농사꾼은 시간이 없으니까 어떻게든지 시간을 절약해가지고 시간을 아끼는 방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제가 이제 응용해서 이제 해본 건데, 이렇게 이제 네모지게 파시면 돼요. 이제 네모지게 파셨으면 한 20cm 정도 이렇게 파셨으면 여기다가 피트모스를 이렇게 땅에다 부으세요. 요거를 이렇게 땅에다 부으시면 이제 여기 이제 한 20cm 파고 한 이제 10cm는 좀 이렇게 피트모스를 이 두께를 해야지 돼요. 10cm는 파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트모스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판판하게 하셔갖고 여기다 이제 삽목을 꽂으시면 되는데, 또 이제 더 간편하게 하시려면 이제 이 화분 같은 거 큰 게 있으면 이렇게 여기다 이제 땅에다 이렇게 놓고 땅에다 묻으시면 돼요. 이런 거를 이렇게 묻으시고, 이렇게 묻으시고, 이렇게 묻으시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묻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묻어주시고 이제 싹 나면은 그때 이제 옮겨가지고 선물도 하시고 땅에다 심으셔도 이렇게 해놓으면 몸살도 안 해요. 화분에 꽂은 거라서. 이렇게 하시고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이 펄라이트 같은 거 섞을 필요가 없어요. 이게 피트모스가 물이 엄청 잘 빠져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배울 적에는 펄라이트 뭐 이런 거 섞는 게 좋다고 그랬는데 해보니까 그런 거 하나 필요 없더라고요. 그거 안 해고도 오히려 물이 너무, 이 피트모스가 너무 잘 빠져가지고 맨날 말라 있어요. 흙에다 하면 잘 안 빠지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삽목 하실 때는 꼭 피트모스만 가지고 하시라는 거, 흙 섞지 말고 피트모스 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전부 화분에다 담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담아주시면 돼요. 하실 적에 먼지 안 먹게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두껍게 깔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꽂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게 어떤 장점이 있느냐면 그 판에다 해가지고 그냥 땅에 늘어놓게 되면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땅에다 묻었기 때문에 습기가 얼른 잘 안 말라서 좀 이렇게 자주 관리 안 해도 편한 방법이에요. 편한 방법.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다 됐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보이시나요? 한 거? 한쪽은 피트모스로 땅을 파고 높이를 만들었고, 나중에는 그 화분에다 피트모스 넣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삽수만 꽂으면 되는데, 이렇게 다 해놓으셨으면, 지난번에 삽수 자르는 건 일러드렸죠? 이렇게 끄트머리는 뾰족하게 위에는 반듯이. 이렇게 지난번에 삽수 자르는 거 찾아보시면 아시고, 그리고 나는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묵은 가지 있잖아요. 요거는 햇순 삽목감이고 요 이 묵은 가지도 하니까 온도 습도만 낮춰놓으면 잘 자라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들은 눈이 혹시 죽은 게 있으니까 조금 길게 잘라서 이제 깊이 묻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땅속에 하는 건 이런 거 좋고, 좀 길게 자르시면 되고, 이렇게 삽수는 짧게 눈 두 개만 나와야 돼요. 순이 많이 나오면 얘들이 이파리부터 나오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설명했지만 이파리부터 나오기 때문에 뿌리가 늦게 나와요. 이파리 먼저 나오고 뿌리가 늦게 나오기 때문에 순이 많이 나오게 되면 얘들이 힘들어서 죽어요. 습도 유지를 뭐 조금이라도 잘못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근데 이제 이게 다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를 꽂으시면 되는데, 이걸 꽂으시면 되는데, 요 이제 요 화분에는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화분에다 하나씩 이렇게 3분의 2 들어가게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 그 이후에 그 블루베리 농장 있으면 이 봄 되면 전지를 많이 하거든요. 그거 이제 몇 가지 얻어다 이렇게 피트모스만 있으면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돈 주고 블루베리 나무 살 필요 없어요. 이렇게 꽂으시고, 여기는 이제 이게 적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꽂으시고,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누구한테 선물하기도 좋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땅에다 묻으면 습도가 유지돼 가지고 그냥 판으로 놓는 것보다 물 관리를 덜 해도 좋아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여기 다 했으면 이건 이제 땅에다 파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땅에다 파고 한 거는 그냥 이렇게 꽂으시고, 그냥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판 없고 뭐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럼 땅 파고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파리 난 다음에 그때만 이제 바람 안 타게 이렇게 해주시고 온도 습도 맞춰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얘들이 혹시 바빠가지고 물을 말렸는데 못 줬다. 그러면 얘들이 지네들 땅속에서 땅에는 습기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들이 빨아들여 갖고 그 유지를 해줘서 죽질 않아요. 죽을 확률이 적지요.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다 심으셨으면, 이렇게 꽃꽂이를 다 하셨으면 이런 소쿠리를 하나 갖다 바구니를 갖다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돼요. 덮어 놓으시면 이게 차광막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차광막 역할을 하는 거고, 이제 그 너무 구멍이 바람이 많이 들어갈까봐 위에는 이렇게 덮어 주셔도 돼요. 그럼 덮어주시면 온기도 이제 비닐이라 온기도 들어가고 이제 햇빛 차단도 적당히 차단이 돼가지고 이 싹이 되는 거는 햇빛이 조금만 들어가도 수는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뜨거우면은 좋지, 빨리 나오고 좋지만 빨리 나오면 뜨거우면 한낮에는 죽을 확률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은 이제 지가 숨도 너무 뜨거우면은 이렇게 햇빛 차단도 해주고 하면 지가 이제 알아서 공기구멍이 있어서 이제 시원하니까 온도가 맞아가지고 잘 자라죠. 그러니까 옆에 농장이 블루베리 농장이 있으면 봄에는 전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 몇 가지 얻어다가 이렇게 하시면 블루베리 사실 필요 없고 나눠서 쓰고 선물하기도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삽목하는 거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삽목한 건데 올해 이게 삽목한 거거든요. 이렇게.